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49장에서 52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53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이사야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사야 49장에는 메시아를 통한 이스라엘의 회복 및 구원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사야는 40장부터 계속적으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해방될 구원 사역을 예언하고 있는데, 앞장 48장까지는 이 사건의 1차적 대행자로서 주로 페르시아의 고레스를 언급해왔습니다. 여기에서 고레스는 인간적으로는 열국을 정복했던 바사왕에 불과했지만 하나님의 도구로 선택됨으로써 일시적이나마 이스라엘의 간접적인 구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49장에서는 일시적인 구속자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비롯하여 장차 모든 성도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구체적으로 명시되고 있습니다. 49장을 통해 이사야는 천지창조와 함께 성경 역사상 가장 놀랍고 위대한 사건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은 과거 이스라엘의 해방을 위한 일시적인 해결책으로서 종결되는 것이 아니라 장차 모든 성도의 구원을 위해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사야 50장에는 불순종하는 이스라엘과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50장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어떠한 고난이라도 참고 순종하실 하나님 종의 모습을 서로 비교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강팍함과 완고함으로 인해 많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지은 죄의 결과일 뿐이었습니다. 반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어떤 어려움이라도 참고 견디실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순종의 태도는 그를 보내신 분이 자신을 도와주실 것을 확실히 믿고 의지한 데서 우러나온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51장에는 여호와께서 의로운 자들을 격려하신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사야 51장을 통해 소망을 잃은 성도들이 지금은 비록 흑암 중에 거하여 빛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명을 지킨다면 반드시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위로의 말씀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로 인해 절망감에 빠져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산 소망을 안겨주었듯이 오늘날 삶의 희망을 잃고 목적 없이 방황하고 있는 현대인들에게도 한 줄기 빛과 같은 구원의 소망을 제시해 줍니다. 이러한 사실을 교훈으로 삼아 우리들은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준행함으로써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쓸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